자, 어, 그 일단은 어, 오늘 주제는 어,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드릴게요. 어, 리바이브, 어휴, 위치가 이상한데, 리바이브, 이 리바이브 브랜드 오늘에 대해서 조금 얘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어, 저희가, 제가 지금 요 근래 뉴스 컨텐츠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여러 뭐 디테일링 관련된 뭐, 뭐 신제품이라든가 뭐 그 뭐 정보통 뭐 소식 이런 거, 뭐 업계 소식 이런 거를 제가 컨텐츠를 이제 매월 만들려고 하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지난번에 테스트 삼아서 한번 만들었었는데, 어, 이거는 좀 주, 제 주변에서, 오늘 주제는 제 주변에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여기 바로 리바이브 브랜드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리바이브 대표님 촬영을 하러 갔었잖아요. 근데 그 시점쯤부터 해가지고 리바이브 제, 제품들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리바이브라는 게 슬러그라는 업체에서 수입을 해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날 그때 이진욱 대표님 그때 촬영한 게 그 업체가 슬러그예요. 그 업체에서 수입하는데 그 기점으로 제가 그때 이진욱 대표님한테 물건 많이 받아서 뿌린 후에 어, 품절 상품이 뭐 재입고가 되질 않았어요. 계속 계속 재입고가 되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리바이브 제품이 이제 안 들어오는 거냐 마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뭐 개인적으로 저를 만나시는 분들 중에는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본 적 있어요. 리바이브 제품 더 이상 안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거에 대해서 뭐 조금 음 제가 개인적으로 얘기 드리는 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뭐 최근에 어 좀 새로운 관련된 리바이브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제가 좀 구독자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갖고 어, 라이브를 켰습니다. 이거 뉴스 컨텐츠를 만들면은 뭐 한참 뒤에 나올 것 같아서 음, 실은 그거 그때 리바이브 제품 그 리바이브 그 코리아 이진욱 대표님의 영상을 촬영하러 갔을 때 그때 대표님 다른 사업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리바이브를 접는다는 건 아닌데 다른 사업도 같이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그때 뭐 화장품 쪽 사업을 준비를 하고 계셨는데 어 그맘때쯤에 이제 아마 제가 기억하기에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이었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 코로나 터지기 전에 아마도 코로나가 아마 터졌을 거예요. 그때 기억이 잘 안 나네. 제가 코로나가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죠, 이월부터 심각해졌잖아요. 아마 그 직전이었을 거예요. 잠시만요. 날짜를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 이진욱 대표님 영상 업로드일이, 그게 그날 업로드일이랑 편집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촬영일이랑.
아, 유월 이십오일이네? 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제가 이거가 그 뭐지, 코로나가 아직 진행 중이던 시기에 뭐 촬영을 한 거네요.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여튼 유월에 했었는데 그 기점에 여-, 영국은 난리가 나 있었어요. 영국은 뭐 에이디도 그렇겠지만은 영국의 웬만한 그, 어, 공장들이 다 코로나 때문에 강제 셧다운 당했던 시기였고, 어, 리바이브도 그거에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공장이 통째로 셧다운 됐어요. 그래갖고 아예 공장이 안 돌아가서 수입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수입이 뭐 제품 있다 해도 수입을 해도 배, 배가 자꾸 취소되는 경우가 계속 발생을 해가지고 리바이브 제품이 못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리바이브 제품이 그 기점으로 해가지고 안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그래서 이 티셔츠 못, 그 못 구한다고 했던 이유가 그 코로나, 코로나 건 때문에 더 이상 수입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그때 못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카샴푸도 다 못 들어왔어요. 지금 카샴푸도 다 못 들어왔는데, 카샴푸나 뭐, 아, 이건 보여드리면서 해야겠다. 네이버에 영어로 슬러그 리바이브, 리바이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참고로 이렇게 검색하면 제 위에 제가 전에 그 인터뷰 했던 블로그 내용도 이렇게 나와요. 이, 이 내용을 잘 모르, 그러니까 지금 하는 얘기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걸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튜브 영상도 있으니까요. 한번 이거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튼 어, 여기 보면 슬러그 앤 리바이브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자, 이걸 미리 켜놨는데, 이게 그때 인터뷰를 했던 이진욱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업체예요. 어, 이게 원래 정확히 말하면은 그 리바이브 코리아가 아니고 뭐 그냥 우리 뭐 앵고 같은 쇼핑몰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류를 이렇게 취급하는 그런 쇼핑몰이었는데, 여기가 리바이브를 정식 수입을 하면서 리바이브 코리아를 겸업하게 되면서 리바이브 코리아로도 유명해졌죠, 이게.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은 리바이브 샵이라고 따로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리바이브 제품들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그때 우리 코로나 사태로 이제 단종됐던 것도 있죠. 리바이브 스노우폼, 리바이브 럭셔리 카샴푸, 리바이브 어, 포더 캐리 올인원 폴리시, 그리고 리바이브 어, fabric sealant, 그리고 타이어 드레싱, carnauba 크림, 뭐 여러 가지 있죠. quick sprayer, 이런 거 다 단종된 거. 인테리어 detailer, leather, leather cleaner, leather conditioner, 뭐 다 최소 단종된 게 엄청 많죠 지금. 음, 티셔츠 당연히 단종, 뭐 메리노 그때 워시패드 이것도 엄청 유명했는데 단종, 리바이브 디테일링 브러쉬도 단종, 뭐 단종된 게 엄청 많죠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게 지금까지 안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그 리바이브 대표님과 우연찮게 다시 오랜만에 연락이 됐어요. 그냥 안부차 연락을 드렸는데 뭐 새로운 소식통을 좀 알려주시더라고요. 그 코로나 때문에 계속 수입 못하다가 얼마 전에 최초 발주가 들어갔고 그 물건이 얼마 전에 들어왔었대요. 그래서 왔는데 어 지금 이 리바이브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직접 유통을 했는데 지금은 직접 유통을 하려고 하지 않고 약간 아직, 아, 직접 유통을 하다 그 직접 판매를 하려고 했, 했었는데 직접 판매를 하진 않고 이제 유통 쪽으로 이제 약간 넘기고 계세요, 지금은. 그래서 이 제품을 어디서 구할 수 있냐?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오토워시라는 쇼핑몰이 있어요. 자, 이것도 미리 켜놨는데 오토워시라는 업체가 있어요. 이 업체가 저기 김해에 있는 업체인데 여기 브랜드에 리바이브 하면은 지금까지 단종되어 있던 제품들 대부분을, 대부분이 여기 팔아요. 어, 참고로 이거는, 이거는 이건 잘못 분류된 거예요. 이건 에이디 건데, 이 에이디 제품에도 리바이브라는 이름이 들어가서 이게 잘못 분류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구매를 못했던 제, 이런 리바이브 제품들 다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리바이브 코리아에서 오토워시 쪽으로 최대한 유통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오토워시 가면은 지금 리바이브 제품들 다 만나볼 수, 대부분, 몇 가지를 제외한 대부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인기 많았던 게 메리노 워시패드, 어, 이거 메리노 워시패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게 참 그때 진짜 평이 엄청 좋아서 확 떴다가 어, 그때 단종되면서 코로나 문제로 막히면서 못 구했죠. 그리고 또 대표적인 게 리바이브 하면 제일 유명한 게 리바이브 카샴푸죠. 일 대 이천의 고농축 카샴푸죠. 이게 엄청 유명하죠. 일명 별명이 마나포션이라고 불리는 제품인데 어, 이 제품이 지금 어, 역시 오토워시에서 다 구매가 지금 가능하도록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음, 여러 가지 제품들 다 있어요. 뭐, 어, 뭐 철분 제거제, 페인트 클렌저, 뭐 글라스 클리너, 휠, 휠 클리너, 뭐 타르 제거제, 가죽 세정제, 뭐 그리고 뭐 폴리싱 스펀지 이런 것도 있고. 아, 왁스퍽이 없네. 어, 왁스퍽이 없네. 우드퍽, 우드퍽. 정확히 말하면 우드퍽이죠. 우드퍽이 없네요. 그리고 벌레 제거제, 어, 직물 세정제, 가죽 세정, 가죽 코팅제. 그리고 브러쉬 라인은 다 있네요.
크롬 광택제, 카나우바 크림. 카나우바 크림은 전에 제가 받았던 그거죠. 그리고 이거 리바이브 럭셔리 거치 왁스. <laughs> 이거 에이디 대표님한테 그때 드렸던 거.
제가 받은 리바이브 럭셔리 왁스.
큐디 detailer. 아, 물왁스랑 큐디가 따로 있네요. 실내 클리너, 음, 타이어 광택제, 어, 유리발수 클리너, 그리고 fabric sealant, fabric 코팅제, polish round. 오, 패브릭 코팅제가, 아, sealant paper 그러니까 이거 뭐든 이렇게 해가지고 리바이브 제품들을 지금 다 오토워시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지금 뭐, 뭐, 그 외에도 어, 몇 가지 리바이브 관련된 제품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앵공구 검색해 보시면은, 아, 앵공구 이 광고창도 안 떴, 안 떴으면 좋겠어. 너무 많아. 어, 리바이브. 어. 어, 지금 보니까, 어, 리, 앵공구도 들어왔네요. 이제 리바이브 제품들이 좀 들어왔네요. 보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없는 것도 꽤 많네요. 어, 일단은, 어, 급한 것만 이렇게 유통을 지금 넣어 놓은 것 같아요. 리바이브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리바이브, 여기 같은 리바이브 버킷이랑 리바이브 소분 용기도 있죠. 이건 자기가 다 물어보진 않았어요. 이거는, 이거는 수입인지 그건지 안 물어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국내 생, 국내 생산에서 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국내 생산인 것 같아요. 요, 요 휠, <laughs> 레이 휠이잖아요. 레이 휠. 그리고 리바이브 소분 용기. 어, 나 있는 게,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나는. 삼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분 용기까지 있는 줄 몰랐네요, 저도. 하지만 리바이브 티셔츠는 아직 없다는 걸, 구할 수가 없다는 거. 음. 자, 그러면은 앵공구도 봤으니까 오토왁스도 한번 볼까요? 오토왁스도. 근데 오토왁스가 리바이브 유통을 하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리, 리. 아, 없네요. 오토왁스는 리바이브라는 브랜드가 없네요. 루미너스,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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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토. 어, 리바이브가 없네. 그러니까 오토왁스는 리바이브를 그 납품을 하고 있지 않나 봐요.
네, puck도 있어요. 여기 리바이브 가보면은 여기 액세서리 라인업에 wood puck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이거 wood puck은 아마 수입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원래 이 리바이브 wood puck이라는 게 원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리바이브, 영국 리바이브는 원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에 처음에 이거 했을 때 없는 걸 이제 만들, 여기 리바이브, 영국 리바이브에다가 만들자고 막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걸 한, 알고 있는데, 엔 공구에 있었다고요? 엔 공구 리바이브 있었나? 제가 아까 너무 대충 봐가지고. 아, 품절 걸려있어요. 여기도 품절 걸렸네요. 리바이브 wood puck 손잡이만. <laughs> 제 이름이 손잡이만. 음, 없네요. 한번 리바이브 wood puck 아마 못 구할 거예요 지금. 음, 뜨지도 않네요 네이버 그거에. 아마 wood puck은 글쎄요, 뭐 물어봐야겠지만은 뭐 당장은 구해질지 구해지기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여튼 엔 공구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버킷과 소분 용기까지 구매 가능하다는 거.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그 세트 상품은 아직 못 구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여튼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지금 리바이브 제품이 들어오고 있고, 뭐 오토워시에서 지금 대부분의 상품을 만날 수 있고, 일부 상품은 뭐 엔 공구 쪽에서 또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정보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그리고 인, 아마 지금 아직 그렇게 유통되고 있는 업체가 아직 많지가 않을 거예요. 오, 디테일링 박스도 들어왔나 보네. 디테일링 박스도 어, 리바이브 제품이 어, 꽤 들어갔네요. 음, 뭐 디테일링 박스에서도 리바이브 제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게 세 개 업체 있는 것 같아요. 오토워시랑 어, 디테일링 클럽에도 있나?
어, 또 디테일링 클럽에서도 지금 리바이브 제품 전부는 아닌데 뭐 일부 제품 만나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리바이브 제품을 지금 만날 수 있는 업체가 몇 군데가 이렇게 있어요. 뭐 근데 일단은 뭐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일단은 국내 리바이브가 지금 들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지금 오토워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음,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내가 리바이브 제품을 좀 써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오토워시를 찾아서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빠르실 것 같아요. 뭐 앵공고나 뭐 다른 업체들도 있긴 한데 아직까지 뭐 유통이 전부 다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일부 품절에 걸려 있는 게 아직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리바이브 제품을 뭐 이렇게 뭐 좀 써보고 싶으시면은 오토워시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